비전이라 하면 아직 이뤄지지 않은 바람직한 미래 모습이 그려집니다. 비전이 꿈으로 그치지 않기 위해서는 많은 것이 필요하다고 하죠. 특히나 혁신적인 비전은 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행력은 혁신적인 비전을 이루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히는데요. 한국이 실행을 거듭하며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바이러스조차도 오래 버티지 못하고 동사한다는 지구상에서 가장 춥다는 남극에서 열매채소를 직접 길러 수확하는 데 성공해낸 것입니다. 얼마 전 최저기온 영하 이십오 점 육 도의 혹한인 남극 세종과학기지 대원들이 농촌진흥청이 보낸 실내 농장에서 채소를 수확하여 애호박 된장찌개와 오이 냉국, 수박 화채 등을 해먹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애호박과 오이, 수박 등 열매 채소를 재배해 먹은 것은 우리나라가 남극에 진출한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동안 사방이 꽁꽁 얼어붙는 동절기는 물론이고 코로나가 확산하면서 남극에서 신선한 식자재를 얻기가 쉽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여름 채소인 수박 재배까지 성공하면서 대원들에게 든든한 먹을거리가 될 뿐만 아니라 한국은 극단적인 환경에서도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남극 연구기지 가운데 잎채소와 열매채소를 동시에 재배하는 나라는 한국과 미국 딱 두 나라뿐입니다. 해당 소식이 공유되자 각국 네티즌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션이라는 영화가 떠오른다는 의견이 눈에 띄었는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 개봉한 마션은 화성 탐사 도중 낙오한 주인공이 홀로 화성에서 살아남는 과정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식물학자이자 승무원이었던 주인공은 생존이 불가능한 화성기지에서 매우 제한적인 조건 속에서 생존에 필요한 먹을거리를 생산하게 되죠. 결국 주인공은 감자를 심고 수확하며 생존을 이어갑니다. 약간의 허구가 섞여 있긴 했지만 이 영화는 전문가들의 자문을 통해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극한 환경 속에서 생존은 물론 농사짓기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준 대표적인 영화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남극 역시 인간이 생존하기 어려운 극한적 환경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곳에 있는 한국 세종과학기지의 연구자들이 마션의 주인공이 감자를 직접 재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남극에서 농사를 지으며 극지 연구를 이어가고 있다고 하니 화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커뮤니티로 공유된 해당 소식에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미래 농사는 더 어려워질 것이다. 어쩌면 우리는 한국에게 이 기술을 필수적으로 배워야 할 수도 있다. 정말 맛이 있을까? 남극에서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다니 그저 놀라울 뿐이다. 우주를 개척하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소식을 기대합니다. 라는 댓글 반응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국내 네티즌들 또한 흥미롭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농업기술 생각보다 대단한 듯, 스마트팜 이제 시작이지. 미래산업에서 우주항공 등등 많은 기술이 필요하지만 농업이야말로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기술이 아닐까 싶습니다. 반가운 소식이네요 라는 의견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남극에서 열매채소 재배가 가능하게 된 건 지난해 시월 아라온호에 실어보낸 최첨단화된 실내 농장 덕분입니다.
시월 말 쇄빙 연구선 아라온호에 실어보냈던 실내 농장은 올해 일월 중순 현지에 도착했으며 이월에서 사월 설치 및 시운전을 마치고 지난 오월 칠일 첫 파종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농작물이 잘 자라 상추 등 잎채소는 유월부터 매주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를 수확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번에 처음 재배를 시도해 염려가 많았던 열매 채소도 오이와 애호박, 고추는 칠월 중순부터 토마토와 수박은 팔월 중순에 성공적으로 수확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를 활용해 현재 십칠 명의 남극 세종기지 월동 연구대원들은 실내 농장에서 기른 신선 채소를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먹고 있다고 하는데요. 농촌진흥청은 원격으로 재배 상태를 확인하면서 식물을 키우는 방법을 꼼꼼히 알려주며 대원들이 농작물 재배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수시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남극에 처음 실내 농장이 설치된 것은 이천십 년이었습니다. 십 년 전에 보낸 실내 농장이 상추 등 잎채소만 재배할 수 있었다면 이번에 보낸 실내 농장은 잎채소와 애호박, 오이와 수박, 토마토, 고추와 같은 열매채소까지 동시에 재배할 수 있도록 성능이 대폭 향상된 것입니다. 크게 보면 세 부분 정도가 달라졌는데요. 첫 번째는 재배 방식이었습니다. 기존에는 토양을 이용한 재배 방식을 이용했다면 개선된 실내 농장에는 완전 수경 재배 방식으로만 재배가 이뤄지죠. 두 번째는 재배 규모, 재배 작물의 종류인데요. 기존 실내 농장은 이십 피트 컨테이너, 즉 일반적인 컨테이너 정도의 크기였다면 지금은 두 배에 달하는 사십 피트 컨테이너에 더 많은 작물을 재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잎채소만 재배할 수 있었던 것과 달리 열매채소 재배도 가능해졌죠. 마지막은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기존 농장은 담당 대원이 수동으로 다 일일이 관리를 해야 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실내 농장은 자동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생육 조건을 자동으로 제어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권한이 있는 사람이라면 전 세계 어디에서든 남극 실내 농장에 관련된 데이터를 원격 모니터링까지 할 수 있는데요. 한 세종기지 연구원에 따르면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농장에 이상이 발생해 바로 농촌진흥청 담당자의 자문을 받아 문제를 해결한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실내 농장의 또 다른 특징은 빛의 조절입니다. 이 실내 농장은 발광 다이오드를 인공광으로 이용해 에너지 소모를 최대한 줄이면서 농작물의 종류와 생육 단계에 따라 빛의 주기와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이죠. 실내 농장은 철저하게 스마트팜 시스템으로 운영되는데요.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남극의 모든 자연 관련 정보가 수집되어 실내 농장 환경 수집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남극 실내 농장 환경 정보 수집 및 전문가 컨설팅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수시로 컨테이너 실내 농장 내부를 모니터링하며 작물들의 성장에 영향을 주는 지상의 온도와 습도 등의 요소들에 대해 파악하게 되며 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합니다. 현재 남극에는 우리나라를 포함해 이십구 개 나라의 팔십삼 개 기지가 운영 중입니다. 물론 일부 기지는 신선채소 공급을 위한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잎채소와 열매채소를 동시에 재배할 수 있는 실내 농장을 구축한 연구기지는 미국에 이어 우리나라 남극 세종기지가 두 번째이기 때문에 한국은 실내 농장을 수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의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기 때문이죠. 기후와 환경에 절대적 영향을 받는 농업이라는 분야는 매년 자연의 순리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가뭄이나 홍수 등이 발생하지 않을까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었죠. 이는 결과적으로 안정적이지 않은 공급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피해는 채소값 폭등과 같은 현상으로 나타나 생산자나 소비자에게 고스란히 돌아오곤 합니다. 오염된 환경에서 자라는 작물들 역시 전 세계 인류의 건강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라는 우려를 사고 있죠. 이처럼 변수가 많아지는 환경 속에서 외부 요인의 영향을 최소화한 실내 농장 프로젝트는 남극뿐만이 아닌 전 세계인의 미래 먹거리 산업에 큰 의미가 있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은 뛰어난 농업기술을 인증한 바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말 농촌진흥청이 개발한 아세미 씨앗을 파종한 지 육 개월여 만에 벼를 수확하는 행사가 열리는 결실을 이룬 바 있습니다. 벼농사가 불가능할 것으로 보였던 사막 환경에서 한국의 농업기술로 이룬 놀라운 결과라는 평가가 쏟아졌죠. 이에 앞서 이천십팔 년부터 아프리카 세네갈에서 진행한 신품종 벼 개발 사업도 현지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통일벼 계통인 이스리 품종을 심어 세네갈 대표 품종인 사일보다 수량성이 월등히 우수하고 밥맛이 좋은 벼농사에 성공했죠. 특히 이스리 품종은 세네갈 농가 소득을 이전보다 세 배나 높여 화제를 더했습니다. 이후 농촌진흥청은 세네갈을 포함해 말라위와 말리에서 모두 다섯 개 품종의 벼를 개발했고 우간다와 케냐 등 열아홉 개 나라에서도 벼 신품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아프리카 지역의 벼 생산성을 지금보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 높이는 게 목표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세계 어느 지역보다 식량난에 허덕이는 아프리카에서 한국의 농업기술이 해결사로 나섰다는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쌀뿐만이 아닌 다양한 농축산물 분야에서도 해외 기술 전수와 신품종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처럼 한국의 선진 농업기술이 아시아와 중동, 아프리카와 중남미 등 여러 개발도상국으로 전파되면서 큰 성과를 내면서 농업 한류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변수가 많은 환경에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고 있는 우리의 농업기술은 남극을 넘어 전 세계의 농업기술 변화에 큰 의미를 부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